황민경의 서브 길게 기다리면서 나온 특급 판단이었습니다. 특급 판단이었습니다. 김혜선 리베로.
특급 판단 정말 싫어. 민경이 없다. 혀에 시동 건다.
테일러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예. 어려운 과정.
아, 신영경 선수가 어택 커버하고 수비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만만치가 않습니다. 붙었는데요. 이걸 뚫어버립니다.
아, 해결했네요.
시크라. 지금 랠리는 모두가 월드 리베로.
나 불렀어?
시크라 몸에 엄청 힘이 들어간 시크라. 본인도 미안합니다. 마음만은 득점. 하지만 상대 득점.
이재형 혀 풀렸다.
시크라 이번에도 마음만 득점이에요. 또 나갑니다.
마음만 받을게.
언더토스 테일러 지붕을 씌우는 정대영과 시크라. 또다시 또다시 붙으면 또다시 시크라가 벽을 세웁니다. 어린이도 솔직히 오늘 경기는 응원할 때 힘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그냥 해골 혀를 놀려라.
다시 한번 또다시 3개 연속 시크라 주가 상승, 주가 상승 시크라입니다.
내 주가를 잘 보라는 말이야.
자, 테일러도 해줄 때 어이 일어나 지금 연속해서 똑같이 4개 거의 울기 일보 직전 정대영과 시크라. 어디로 가나요? 이재영 활용.
네, 유효브로키 됐어요.
도로공사의 동점 기회. 하지만 모두가 흥분 상태, 판정을 기다립니다. 아직 판정 보류. 벤치는 긴장 상태, 체육관은 흥분 상태.
맞지 않고 벗어났다는 판정입니다.
포인트는 흥국생명.
아, 멘트 좋네.
마지막 발사.
끝내기 기회 끝내나요? 신영경 안 끝납니다. 이렇게 끝날 수 없는 도로공사의 시크라 또 안 끝납니다. 랠리는 길어집니다. 그리고 김미연,
이재영.
이재영의 가로막기 3대2 극적인 승부, 승점 2점 가져가는 흥국생명.
이재영 캐스터의 현란한 혀놀림에 모두들 감격.
지금까지 도움 말씀엔 긴장 상태, 전 캐스터 흥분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